네, 그러면 우리 존경하는 문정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새누리당 문정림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공공의료 정상화 국정조사 특위에서 어, 보건복지부 기관 보고를 듣는 날인 만큼 어, 복지부와 함께 공공의료 내지는 공공보건의료의 현황을 살펴보고 대안을 함께 고민하는 어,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또 진주의료 문제와 어, 경남도 기관 보고는 또 별도로 일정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하지만 어, 오전 질의에서 복지부의 대법원 제소 여부 어, 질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에 관한 의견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앙과 또 지방정부 간 법적 쟁송까지 가는 것이 바람직하냐라는 부분에서 어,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다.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것이 만약에 진주의료원 정상화라는 당초 목적을 달성한다면 좋겠지만 어, 그러지 못한 채 불필요한 사회 갈등만 어, 심화시키고 사회적 비용만 들게 한다면 어, 문제가 더 커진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미 장관님께서 하신 조례안에 대한 제의 요구는 적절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 경우는 의료법이나 지방의료원법 등 입법 취지에 반하는 경우도 정책적 측면에서는 요구할 수 있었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하지만 대법원 제소는 그간의 판례를 보면 입법 취지나 이러한 추상적 목적 규정 위반을 인정하기보다는 지자체의 조례 제정권 범위를 벗어났느냐, 그 다음에 상위 법령에 중대하게 명백하게 위반했느냐, 또 주민의 기본권 침해가 명백하게 인정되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잘 알겠습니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복지부가 경남도를 상대로 대법원에 제소하는 것보다는 진주의료원 해산 또 청산시의 잔여재산 처리에 대해서 복지부 장관의 승인을 통해서 국고귀속 범위 근거를 확인하는 것이 더 현실적인 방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통해서 또 해당 지역 공공의료 인프라를 간접적으로 제공하는 방안을 모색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보조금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경남도는 복지부 장관의 승인 없이 진주의료원의 중요재산을 양도되어 보조금의 교부 목적에 위배되는 용도에 사용되어서는 안 된다고 삼십오 조 제삼 항에 되어 있습니다. 잘 알고 계시죠? 예, 예, 예.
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남도가 보조금이 지급 목적과 다른 용도에 사용한 경우에 보조금의 전부 또는 일부의 반환을 명할 수가 있습니다. 삼십삼 조 이 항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경남도가 진주의료원을 다른 용도로 매각할 경우에 국고 환수 등에 대한 복지부의 입장이 있으신지, 있다면 국고 환수 시기와 범위, 금액은 어떻게 현 시점에서 생각하고 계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매각할 때 그 국고지원금을 환수하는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만은 매각할 때 승인을 요하기 때문에 매각을 할 수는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그러한 면에서 복지부는 또 예방적인 조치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전국 지방자치단체에 십구조 정도의 국고를 지원하고 있고요. 특히 예, 경남도 경우에는 이제 일조 사천육백억 원의 국고를 지원한 바가 있습니다. 특히 보건 분야는 오백삼십사억이었고요. 그래서 어, 경남도뿐만 아니라 전국 지자체에 이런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감독을 철저히 할 필요가 있다. 이런 부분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예, 예, 예.
예, 예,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어, 공공보건의료의 정의가 나왔습니다. 공공보건의료의 정의가 공공보건의료에 관한 법률에 있는데 이천오 년에 규정될 때에는 어, 그 주체가 공공보건의료기관만으로 되어 있었지만 이천십이 년 어, 개정 이후에는 어, 공공보건의료기관뿐만 아니라 국가와 지자체 에, 모든 의료기관으로 확대됐습니다. 잘 알고 계시죠? 예, 예.
예,
그런데 민간 의료기관과 공공보건의료기관의 비율이 예, 민간 의료기관의 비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공공보건의료기관의 비율은 어, 기관 수로는 육 퍼센트, 병상 수로는 십 퍼센트, 인력 수로는 십일 퍼센트입니다. 잘 알고 계시죠? 예.
예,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공보건의료에 있어서 어, 민간 의료기관과 공공보건의료기관이 경쟁하기보다는 상호 보완 혹은 역할 재정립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동의합니다.
예, 예, 예. 그런데다가 국민건강보험, 전 국민건강보험입니다. 구십육 점 팔 퍼센트가 건강보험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예. 그런 상황에서 어, 그러면 의료급여 환자를 어, 지방의료원이나 공공보건의료기관이 제대로 보고 있느냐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몇 퍼센트 정도나 어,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민간 의료기관과 그 지방의료원에서 하는 비율, 비율이 지방의료원이 좀 많은 걸로 알고 있고요.
예, 살짝, 예, 예, 네.
예, 그러나 상당 부분 민간의료기관에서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방의료기관이 입원 환자가 십칠 점 이팔 퍼센트면 동급의 병원은 어, 칠 퍼센트 정도니까 한 십 퍼센트 차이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차이가 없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은 공공보건의료기관이 현재의 상황에서는 저소득층만을 위한 의료급여 환자만을 위한 병원을 역할을 하고 있지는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할을 전환을 해서 저소득층 또 특정 분야, 특정 지역 어, 이런 부분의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부분을 얘기를 하-, 한 것이고요. 공공보건의료기관의 뭐 현재 상태는 유지해야 되지만 그 수를 무한정 확대하기보다는 기능적인 역할 재정립이 필요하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농어촌 등 취약, 계-, 아, 취약 지역, 또 장애인, 뭐 노인과 같은 취약, 아, 계층, 어, 그 다음에 이제 취-, 그 공공보건의료가 반드시 해야 되는 분만, 응급의료, 호스피스 뭐 이런 쪽으로 역할 재정립을 반드시 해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와 함께 공공의료기관의 연계 구축이 필요합니다. 아까, 아, 기초단체, 지역, 어, 그 다음에 권역별, 어, 거점 의료기관 얘기가 되어 있는데요.
사실은 진주의료원 폐업이 새누리당 소속 지자체장에 의해서 강행되었다는 점에서 공공의료 후퇴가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박근혜 정부의 국정과제에 이런 보건의료 체계가 반드시 명시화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 공역을 실천하는 방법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초, 지역, 어, 권역, 어, 의료 체계를, 연계 체계를 반드시 갖춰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이런 부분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민간 의료기관과 공공보건의료기관이 경쟁하지 않고 상호 보완하면서 어, 취약계층, 취약대상, 어, 취약적인 어, 의료 서비스를 어, 필수적인 어, 체계를 갖추어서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공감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